가자, 가자, 가자.
나
Go go. 기다려봐.
힐 35초인데?
말해.
30초야?
어.
좀만 더 기다리자.
나 답답해. 내가 왜 정의해? <laughs> 어이가 없네.
나 이거 내가 따라갈 수 있거든?
형.
아, 근데 이거 문건 좀 어렵다. 내가 막,
어, 형. 형. 야, 미친. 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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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망했다. 아, 빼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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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야, 야, 옆, 옆집, 옆집, 옆집.
나한테 추가. 여기 락 됐냐, 락?
어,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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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뭐야, 뭐야.
됐어, nice, nice, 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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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. 앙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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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Come on baby, nice! 이거지? 개째껴. 나 크리 넣을게. 편안하게. 나 넉버거든? 얘 100% 밀려. 그렇지. 문 못 맞게, 문 못 맞게. 문 형이 맞아. 응, 너 못 나가.
잘 쳤다.
어, 나 최넉? 어, 나 최넉? 어, 나 최넉?
929K.
힐 치고. 어, 나 최넉? 어, 나 최넉? 어, 나 최넉이야. 뒤져, 그냥.
아니, 아니.
일로 오면 안 돼.
컷.
나 줘, 나 줘.
담수지견데?
나 줘.
오케이. 바로 가?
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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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오케이, 나 힐 나도 없어.
나 힐 없어.
어디?
40초. 어? 안 가. 어. 열어볼까? 나 30초.
나 힐 이제 23초. 문 열어봐.
형, 밀막 하나 줄까?
줘봐.
안 털릴 자신 있어?
어.
어.
야, 문 열어봐. 나 대충 갈아입자.
담수지교 해봐. 담수지교. 아, 잠만. 우리 청신님은. 청신님이.
문 열어봐.
문? 오케이. 까비.
문 열어.
빼, 빼, 빼. 갈게.
모든 게, 뭐, 안, 씨는 공평해가지고, 뭐, 사람 못 사는 거 있지
문 열어봐.
어, 미안!
않아?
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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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!
<laughs> Sorry, sorry, sorry.
달리기,
미안, 나 이거.
키,
마우스 보자.
문 열어.
10개? 나이스.
아, 알았어?
키,
넣었어, 넣었어. 형 힐 있지?
알 뺐다.
형이 빼줘. 나 락 때문에.
씨는 공평.
에코 컷, 에코 컷. 형, 하나 알려줄까?
응?
그 얘, 지금 얘 에코가 지금 걔야.
뭐?
Cold, cold, cold.
프리스? 아, 콜드라고.
어.
기다려봐.
컷. Nice. 나 힐 쳤다. 아, heal cool. Heal cool. 너무 좋아.
나 파란 점수
문 열어놓을게.
94,000.
이번 템 주자, 형. 방금 수화지족 어떤 거 이번 줘.
니가 줘봐.
아, 나 수화지기 없어.
이제
템 있다? 오케이, 오케이.
안 쓰는 거야, 그냥.
문 열어봐.
형, 그 형 락인 쪽으로 가자.
깜배집으로 뛰어.
그 깜배 집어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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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들어간다, 들어간다. 열어, open the door. Nice.
안 돼.
이건 아닌데. 잠만, 형 이거 클래스킹 넣으면 안 된다.
알아, 알아.
과부지 좋대, 진짜.
아, 내 1등. 하지만 출첵은 너 얘기.
해봐.
다 떨어지는데, 여기?
그냥 우린 안 가는 게 나아.
쟤를 밀어볼까?
집 있다, 애들. 우와, 나 들어갈 뻔했다.
나도 딱 100개 있네.
형, 우리 저 반대쪽으로 뛸래?
진짜?
우 보자, 우. 열어줘.
뭐야?
Nice.
뭐야?
서버를 걸리냐, 나만.
나도 걸려.
뭐야? 어, 내 거.
뭘 컬트 털려!
혼내지 마.
아야, 지금 수화지교. 체력 24짜리야. 야, 집 가자, 집 가자. 물린다.
아이디 좀 맞는다.
Nice.
야, 근데, 야, 누가 내 거 아이디 들어가서
집 나 락 없지?
나의 선생님 지우고 내 따까리를 바뀌어 있던데?
어.
<laughs> 아, 너지. 어, 아, 개웃기네. 어, 이거 펭귄수 20개가 최대네. <laughs>
Nice.
내가 다시 원래대로 바꿔놨어.
뭔가 쉽다 이거.
잘했지.
그냥 우리 둘이 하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. 뭐야, 12시도 이벤한데.
네. 안
오케이, 또 지금 100%
<laughs>
아, 나 밑으로서 안 받아줘.
안 울었어.
안 받아진다고? 오반데.
꺼야겠다.
형 디디디.
이거 꺼. 아? 아. 우리 좀 열심히 하긴 했어. 얘 가져와, 가져와. 딱대, 딱대.
근데 우리 두 명인데 다 털고 있어.
And hello.
형 근데 그거 알아? 터는 것마다 형이 다 가져갔어. 형 물려 안 돼. 빼.
나 나이 많으면 좀 잘해줘.
잠깐만, 뭐해. 오케이. 애들이 집으로 안 한다.
이세리야.
자, 딱 하나만 털고. 아, 잠깐만.
나 피 좀 채우자.
피, 오케이. 치워.
20렙까지 언제 해?
어빌한테 2대2 하자 해볼까?
20렙까지 못해. 내가, 내 부캐가 20렙이거든, 지금. 그죠?
야, 열고 있어봐. 아니면 지 혼자 들어오거든.
아니, 뭐. 나이 도제.
형, 아레나 팀제전 해볼래?
대박.